채널 Car Analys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형 기아 쏘렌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새롭게 재설계된 2025 기아 쏘렌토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 그리고 향상된 powertrain을 갖춘 중형 SUV로서 국내외 소비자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외관은 이전 모델보다 더 날렵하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새로운 LED 주간주행등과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특히 전면부와 후면부 디자인 모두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면서도 실용성을 함께 제공합니다. 실내는 더욱 넓어지고 고급스러워졌으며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통합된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ambient mood lighting, 고급 가죽 시트, 그리고 고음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2열과 3열 시트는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된 공간을 제공하며 넓은 트렁크 공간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powertrain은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과 저공해 성능에서 큰 강점을 가집니다. 1.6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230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제공하며 전기 모터와의 조합으로 민첩한 주행 성능과 함께 조용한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악천후나 험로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핸들링을 가능하게 합니다. 안전사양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극대화하며 장거리 여행이나 도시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량 내부에 적용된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과 connected car 기술은 지속적으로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반적으로 2025 기아 쏘렌토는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성 모든 면에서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며 패밀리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일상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한 선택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채널 Car Analyst와 함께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 리뷰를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